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인생 코치 코드에이의 우주입니다. 오늘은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바로 이 사연 때문입니다. 같이 보시죠. 안녕하세요, 우주님. 연애 고민거리 상담 요청드립니다. 제가 마음에 들어서 잘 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 비해 제가 너무 볼품없어 보이는 것이 문제예요. 좀 더 다가가고 싶은데 저 같은 사람을 과연 좋아할지, 비웃음을 사지는 않을지 겁먹게 되네요. 정말 성형이라도 할까 고민되기도 하고요. 어떻게 해야 이 사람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사람은 잘생기고 예쁘고 귀여운 것을 좋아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나쁘다고 욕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외모가 연애의 중요한 요소인 것은 맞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연애를 시작하기에 좋은 요소이지 그렇다고 연애를 오래 하는데 중요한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영화를 보러 갔는데 구십 분 내내 치고 박고 부수기만 한다면 과연 좋은 영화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재밌는 영화일지는 몰라도 그 안에 심금을 울리는 감동이 없다면 금방 잊혀져요. 우리는 그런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의 가슴 속에 남게 말이에요. 물론 십 대, 이십 대까지는 외모가 굉장히 중요한 매력 중에 하나이죠. 이 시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모밖에 보여지는 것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더욱더 매달리게 되는 것이고요. 이십 대 중반, 후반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 사람의 삶의 태도, 개성 등이 외모를 압도하게 됩니다. 자신감, 능력, 특기, 재력, 여유 있는 모습 등 그냥 예쁘고 잘생긴 것과는 다른 매력을 보게 돼요. 연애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서로 공유하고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의지하고 미래의 가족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얼굴만 바라보고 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게 이 사람의 매력은 외모가 다가 아니라는 말이죠. 여기 축구선수 이근호 씨 부부, 다이나믹 듀오의 개코 씨 부부를 보세요. 이 남자들이 잘생겨서 이렇게 예쁜 여자랑 결혼을 한 걸까요? 아니죠. 이 외모를 뛰어넘는 능력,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랑을 쟁취한 거예요. 설마 이 예시를 보고 에이, 평범한 사람과 비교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잠시만 더 기다려주세요. 외모에 집착하는 이유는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음에도 특별히 내세울 것이 없을 때 우리가 더 외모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지금이라도 자신의 외모 이외에 어떠한 능력을 개발해야 됩니다. 무언가 거창한 것이 아닌 내 주위 사람들보다 잘하는 것 딱 하나만 만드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이게 되다 보면 내 자존감도 저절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높아진 자존감은 강한 자신감이 되어서 저절로 스며나오게 돼요. 멋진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예쁘고 잘생긴 사람한테 눈이 가는 거, 이것은 당연한 거예요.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우리가 적당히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연애를 하려는 것이죠. 이 사람이 나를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끝이에요. 더 이상 고민할 것이 없어요. 그 사람에게 내가 멋져 보이고 내가 매력적으로 보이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도 외모가 중요한 것 같다고요? 그렇다면 그냥 평생 그렇게 비관적으로 사세요. 그게 아니라면 지금 당장 그 생각을 바꾸고 더 나은 결과를 위해서 행동하세요. 공부를 하고 운동을 하고 책을 읽고 자기 개발을 하세요. 얼굴이 예쁜 것, 잘생긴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감 있는 이런 멋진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기억하세요. 나라는 사람은 그 그릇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감사합니다.